지금 저희가 어딜 가고 있느냐, 조슈아 트리 내셔널 파크로 가고 있어요. 거기가 모하비 사막 내부에 있는 건데 조슈아 트리 나무라는 게 있거든요. 그게 되게 많고 좀 그런 곳입니다. 주유소에서 주유를 하고 나머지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출발을 해봅시다. 조슈아 트리 내셔널 파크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도 차량 한 대당 삼십 달러인데 이 annual pass가 있으시면 통과가 됩니다. 저희가 컬리 스프링스 viewpoint에 왔는데요. 여기가 약간 캠핑 하는 곳인가 봐요. 테이블도 다 있어가지고 다들 저기서 밥을 먹고 있어요. 보시면 저렇게. 그리고 여기 가까이 조슈아 트리 나무가 한 그루 있는데 꼭 해리포터에서 나오는 그 아시죠? 부시는 막 나무, 그거랑 너무 비슷하게 생겼다. 그리고 맨 꼭대기 열매인지 꽃인지 잘 맺혀있다.
그러게.
음. 꼭 이거 물속에 있는 애 같아. 근데 선인장에 가시가 <gasps> 오, 조심해야 돼.
맞아. 있어.
애기들을 절대로 밑으로 못 내려놔요.
아, 뜨거워.
위험한 곳입니다.
아야, 아야 하니까.
근데 진짜 멋있다.
음, 여긴 또 다른 매력.
어, 너무 달라. 어? 여기가 별자리도 관측하는 곳인가 봐. 오. 얼른 가자. 아, 삼각대 이고 가기 힘드네. 못 가라잉. 저희가 지금 캡락 viewpoint로 왔는데 저 돌이 캡처럼 생겼대, 모자처럼 생겼다고 하는데 어딜 봐서 모자일까? 이 왜 캡락이야?
헐.
알 수가 없어.
알 수가 없어.
캡락인지 알려줄래 너네가?
몰래, 몰래.
왜 캡락이드나?
모른대, 자기도 왜 자꾸 자기한테 물어보는 거야.
야, 너네 시원하라고 아빠가 아이스팩도 깔아놨잖아. 내가 볼 때는 봐봐, 봐봐, 요렇게 동그래.
어, 그래.
그리고 이렇게 내려와. 앞에 캡이 있어. 이렇게.
시원한 맛.
<laughs> 근데 자연이 저렇게 해놨다는 게 신기한 거지. 그렇지. 조슈아 트리 공원은 스컬락이랑 캡락이 되게 유명하다 해서 왔는데 일단 캡락을 먼저 봤는데 캡락 같지가 않고 스컬락을 한번 가봐야지 알 것 같아. 근데 이 조슈아 트리 나무는 꼭 밤 되면 춤출 것 같지 않아? 막 지들끼리 막 댄스 댄스 파티 할 것 같아. 어, 막 댄스 댄스. <laughs> 스컬락은 어떻게 보일지 좀 궁금하다.
스컬!
솔직히 막 지어낸 것 같긴 한데 갖다 붙인 것 같긴 해.
다 갖다 붙여.
어. <laughs> 저희가 스컬락으로 왔어요. 되게 다 여기 viewpoint가 십 분 내로 다 연결이 되기 때문에 비교적 이동하긴 쉽습니다. 옷, 옷, 몸 조심해. 오, 애기 조심하고.
애기 지켜야지.
보이려나? 저기 skull이 보이죠? 진짜 skull이야. 누가 꼭 파놓은 것 같아.
그러니까.
숟가락으로.
어?
와, 이렇게 파먹은 느낌. 모카야, skull 맞지? 오, 그렇게 좁은 데를 가야 되는 거야?
올라가야 돼.
어, 어,
어, 근데 멀리서 봐야
어? 올라와 버렸어.
멀리서 봐야 스컬.
그런, 어, 좀 못생긴 해골이네.
어, 좀 고릴라 닮지 않았어?
그런 것 같기도 해.
킹콩?
그러니까 약간 그렇지, 그렇지.
뭔가 닮았지? 콧구멍이
못생긴 원숭이상. 나랑 좀 닮았나? 내가 더 잘생겼지?
헐.
아니야? 원숭이상.
원숭이상. Oh my god.
바람 맞는다, 프레임이. 어때? 여기 오니까 좋아?
인터뷰를 하겠습니다.
좋아? 싫대. 싫대.
먹을 걸 내놔라.
밥 먹었잖아. 간식도 먹고.
그걸로 되겠습니까?
스컬락 뒷배경이 진짜 이쁘다. 근데 진짜 스타워즈 영화 속에 들어온 것 같아. 자기 좀 상여자 같아.
빵! 그렇게
으아!
너무 늦었어. 빵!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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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저희는 여기서 키세스 뷰라는 곳이 있거든요. 거기 가가지고 노을까지 보고 해 떨어지면 이제 출발할 생각인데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정도 돼요. 해 떨어지려면 아직 세 시간이 남았어. 어쨌든 완전 어두워지기 전에 올라가 볼게요. 안녕. 안녕. 저희가 어디로 왔느냐? 지금 키스뷰를 가기에는 너무 날이 아직 밝아서 초야 가든이란 곳에 왔어요. 여기 뒤쪽에 보시면 이게 바로 초야라는 식물인 것 같아요. 되게 바닷속에 있는 것 같아. 좀 산호초 같지 않아? 그지?
맞아.
근데 이게 다 가시라는 거 진짜 조심해야 돼요.
바다에 온 것만
그러니까 어떻게 이렇게 이런 애들이 있지?
그러니까 신기.
꽃도 펴, 꽃도 핀 것 같아. 얘는 봐봐. 이거 꽃 핀 거 아니야? 그치? 꽃이네. 그러네. 어머나, 얘도 또 꽃을 피우는구나.
이거를 직접 보셔야 되는데 카메라도 이렇게밖에 못 담는 게 너무 아쉽다.
이걸 깨물어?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 이런 신기한 것도 못 보고. 얘를 조심해야 되는데 자기야. 얘, 얘 보여 얘?
어.
이 밤송이 같은 애.
어.
얘가 안 떨어진대. 달라붙어서.
절대.
떨어지겠지, 떨어지기는. 근데 딱 붙으면은 조심해야 된대. 이런 애들 조심해야 돼. 여기도 있다, 여기도. 여기 막 떨어져 있네, 밑에. 여기 많네, 여기 떨어진 거. 조심. 모카는 뭐래?
조심, 조심.
조심하겠대?
그래.
모카 조심할 거야. 오, 봐봐, 봐봐. 이렇게. 봤어요? 이거? 진짜, 진짜 장난 아니지. 내가 살짝 건드렸는데, 이렇게 붙어.
어. 떼봐. 헉, 안 떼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헉, 더 올라오고 있어.
아이고.
어머, 어머.
아이고.
어머, 어!
이렇게, 이렇게. 오, 근데 장가시가 남아있어. 이거 어떡해?
어머. 그러면 거기에 붙잖아. 도와줄까?
아니. 하나.
손으로 떼면 어떡해?
몰라. 싫어.
됐어?
어. 조심하셔야 됩니다. 야, 바로 이렇게 발에 붙냐? 키스 뷰 포인트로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일단. Go! 저희가 키스 뷰 포인트로 왔습니다. 지금 시간은 일곱 시 오 분이고요. 이제 점점 해가 뉘엿뉘엿 해지고 있어요. 여기 view가 진짜 최고, 최고. <laughs> 이렇게 잡혀서 왔네, 결국. 자기, 와, 자기 그림이다, 진짜. 봐봐. 미쳤다리. 일로 와봐.
애기들.
알았어. 내가 좀 찍고 갈게. 짜자잔. 여기서부터. 야, 진짜 멋있다. 진짜 세상 행복하네요. 이제 다시 올라가서 안전한 전망대에서 view를 바라보겠습니다. 제 뒤가 너무 멋있는 것 같아. 그죠? 이렇게 보이나요? 여기 뒤에? 크림, 모카. 저희는 지금 여기 벤치에 앉아서 레이 과자를 먹으면서 감상 중이고요. 어때? 다들 이 노을을 보면서 무슨 생각들을 하실까? 모카야, 모카도 보고 있어? 노을을? 크림이는 엄마 품속에만 있네. 모카, 저기 봐야지. 간다, 없어진다.
이제 우리도 갈까? 이제 저희도 오늘 일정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엘에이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어, 눈부셔. 저희가 사실 바로 가려고 했었는데 뭔가 가기가 너무 아쉬워서 별자리까지 구경하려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무리 봐도 카메라 안 담겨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 최대한 촬영을 해봤는데 사진으로밖에 못 보여드릴 수도 있어요. 그건 감안해 주시고 감상해 주시기 바랍니다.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